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05장, 예, 찬송가는 405장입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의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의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마가복음 8장 1절에서 26절입니다. 마가복음 8장 1절로 26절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무렵에 또 큰 무리가 있어 먹을 것이 없는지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그 중에는 멀리서 온 사람들도 있느니라. 제자들이 대답하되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 이 사람들로 배부르게 할 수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물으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이로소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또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는지라 이에 축복하시고 명하사 그것도 나누어 주게 하시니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 7광주리를 거두었으며 사람은 약 4,000명이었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흩어보내시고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제자들이 떡 가져오기를 잊었음에 배에 떡 한 개밖에 그들에게 없더라. 예수께서 경고하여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수군거리기를 이는 우리에게 떡이 없음이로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 떡이 없음으로 수군거리느냐? 아직도 알지 못하며 깨닫지 못하느냐? 너희 마음이 둔하냐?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내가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12이니이다. 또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조각 몇 광주리를 거두었더냐? 이르되 7이니이다. 이르시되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하시니라. 벳새다의 이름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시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심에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마가복음 8장에는 이제 7개의 떡으로 4,000명을 먹이시고 7광주리를 거두시는, 어찌 보면 6장에 나오는 오병이어 사건과 비슷하죠. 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고 12광주리가 남는, 그래서 같은 하나의 사건을 다른 버전으로 썼나 싶지만 사실은 다른 두 번의 사건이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19절에 보면 떡 5개를 5,000명에게 떼어줄 때 몇 바구니를 거두었더냐? 12광주리가 남았었습니다. 7개를 4,000명에게 떼어줄 때 몇 광주리가 남아서 거두었느냐? 7광주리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대화 속에서도 보듯이 두 사건은 다른 사건입니다. 2절에 보니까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나와 함께 있은 지 사흘이 지났는데 먹을 것이 없도다. 그렇게 4천여 명이 모여 있는데 먹을 것이 얼마나 많이 필요하겠어요. 조금씩만 먹으려고 해도 굉장히 많은 양의 떡이 필요했을 텐데 굶주리고 있는 거죠. 그 굶주리는 무리를 보시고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셨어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 불쌍히 여기는, 코로나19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데서부터 구원의 역사가 시작되죠. 우리의 마음속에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무정한 마음이 아니라 긍휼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부터 구원의 역사는 시작될 겁니다. 주님의 구원의 역사도 항상 그렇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굶겨서 집으로 돌려보내면 길에서 쓰러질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문제는 4절인데요. 제자들이 이 광야 어디서 떡을 얻어서 이 사람들을 배부르게 할 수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12명이 한 사람도 오병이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주님에게 이 사람들을 우리가 먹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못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너희가 주어라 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집으로 돌려보내면 안 된다. 내가 그들을 불쌍히 여긴다.
먹여야 된다. 그런데 제자들은 한 사람도 먹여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오병이어 사건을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 의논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가진 것이 없으니까. 광야죠, 광야. 마가복음 복음서는 계속해서 광야, 마치 출애굽 사건 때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구원은 제2의 출애굽, 새로운 구원, 새로운 출애굽이거든요. 그렇게 새로운 출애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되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광야에서 뭐가 있겠어요? 그때는 하나님의 능력을 구해야죠. 만나와 메추라기로 40년 동안 먹고 살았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오병이어를 경험했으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를 파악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기도할 수 있었잖아요. 아무도 그러지 않았어요. 우리도 그렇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했는데 새로운 어려움을 닥치면 과거의 그 은혜의 경험들을 다 잊어버리고 늘 새롭게 믿음 없음으로 리셋되는 거예요. 항상 참 어리석다는 생각이 들어요. 똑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6장의 오병이어를 주님 도시락 있는지 찾아볼까요? 그거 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우리 조상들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먹었던 것처럼 주님, 주님의 뜻이 뭐냐고, 이 굶주리는 사람들을 그냥 돌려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는 사람들도 있다고 말씀하시지 말고 그럼 주님의 대안은 뭐냐고, 우리 어떻게 해야 되느냐고, 하나님 앞에 구할까요? 도시락들 좀 모아볼까요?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 볼까요? 이런 제자가 하나도 없었다는 거예요. 늘 믿음 없는 처음으로 리셋되고 리셋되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요. 그때 주님께서는 축사하시고 다시 떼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시면서 떡 7개, 생선 두어 마리로 배불리 먹고 7광주리. 그러니까 유대 지역에서 12라는 숫자 12광주리, 이방 지역에서 7이라는 숫자 이방인의 숫자거든요. 7광주리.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지금 예수님은 유대인과 이방인의 장벽들을 예수 안에서 허물어뜨리고 계셔요. 예수님 안에서. 수로보니게 여인 사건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유대인이냐 이방인이냐가 아니라 유대인적 편견을 가지고 있었죠. 당시 유대인들이. 그런 유대인적 편견을 허물어 버리려면 이방인들이 믿음으로 예수님 앞에 나와야 되는 거죠. 주여 올소이다마는 수로보니게 여인이, 이 엄마가 예수님에게 믿음으로 나와서 네 말 때문에 다 지리적 또 인종적 편견을 다 허물어뜨리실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이방인들이 예수님 앞에 그렇게 나와서 믿음으로 다 허물어뜨릴 수 있는 것이죠. 11절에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시험하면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어요. 왜요? 왜 예수님을 비난하면서 표적을 구해요? 아, 믿어줄게 해요? 이렇게 거들먹거리는 교만한. 그래서 주님께서는 표적을 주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떠나, 이 13절에 그들을 떠나셨다라는 말씀이 굉장히 무겁게 묵직하게 우리에게 다가오죠. 어떤 표적도 주지 않으시고 바리새인들을 떠나서 그들을 떠나시는 주님의 모습, 가장 소중한 축복의 기회를 날려버리는 이 바리새인들. 그때 주님께서 15절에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누룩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끼치는, 이걸 굉장히 위험한 것이죠. 마치 코로나19 바이러스처럼 눈에 보이지 않지만 급속도로 번져나가서 사람들을 죽이고 멸망시키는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 바리새인의 누룩은 무엇일까요? 자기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면서 다른 사람들을 멸시하는, 그렇게 자기들은 경건하고 거룩하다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부정하게 여기는 외식, 교만한 마음. 11절에 있는 것처럼 자기들을 의롭다고 여기면서 예수님을 시험하고 예수님을 멸시하고 자기들의 뜻대로 동의하지 않으면 틀렸다고 정죄하는 이 바리새인들의 누룩. 아, 한국교회 너무 많아요.
겉으로는 경건한 척, 믿음 좋은 하나님의 사람인 척 온갖 하나님의 이야기를 떠들어대면서 자기만 옳은 신앙, 자기만 의로운 신앙이라고 확신하면서 다른 사람들은 무시하고 멸시하고 한번 표적을 해보라고 자기들의 말에 동의하면 옳다고 인정해주고 자기들의 말이 틀렸다고 예수님처럼 논쟁하고 잘못을 지적하면 정죄하고 비난하고 죽여버리는 그러한 말이 안 통하는 바리새인들의 누룩이 우리에게 없나요? 자기를 옳다고 의롭다고 믿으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은 틀렸다라고 멸시하고 무시하는 그 바리새인들의 누룩. 헤롯의 누룩은 뭘까요? 이건 세속주의거든요. 나라를 팔아먹어도 현실적인 이익 때문에 신앙도 양심도 애국심도 다 팔아먹는, 너희는 현실적인 이익 때문에 신앙과 양심을 팔아버리는 헤롯의 누룩도 주의해야 된다. 바리새인들처럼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기면서 겉으로는 경건하고 거룩한 척하면서 손 씻고 떡 먹고 여러 가지 경건한 율법의 경건한 모양들은 갖추면서도 그 마음속에는 사람들에 대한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그런 것들이 전혀 없는 바리새인의 누룩도, 이 세상의 이익 때문에 신앙과 양심을 팔아버리는 헤롯의 누룩도 주의하도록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경고하셨죠. 제자들은 아직은 깨우치지 못하는데요. 네, 앞으로 제자들이 깨우치게 될 겁니다. 여러분, 마가복음은 8장 26절까지가 두 번째 단락 갈릴리 사역이 마무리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8장 27절부터는 On the road, on the way 본문이 시작됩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길 위에서의 본문이 시작되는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마지막 갈릴리 사역의 마지막 부분에도 제자들은 깨닫지를 못하죠. 예. 예수님이 바리새인의 누룩, 헤롯의 누룩, 우리가 떡 안 가져와서 그런가 봐, 이런 식으로 오해하는, 그것이 마치 22절부터 26절에 나오는 갈릴리 본문의 마지막 내용인 벳새다의 맹인을 고쳐주시는, 앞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데리고 왔어요. 7장에 귀가 막히고 말이 어눌하신 분도 사람들이 데리고 왔는데, 이 벳새다의 맹인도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손 붙잡고 인도했어요. 이 사람들 참 귀한 것 같아요.
네, 예수님에게 질병으로 고생하는 또 장애를 가진 분들을 이렇게 안내해주는, 오히려 유대인들 여리고 사람들은 맹인 바디매오가 외쳤을 때 꾸짖죠, 조용히 하라고. 그런 사람들이 아니라 아프고 장애로 고생하는 사람들을 예수님에게 인도하는 끌고 오는 사람들 참 소중한 것 같아요. 그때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데리고 메시아 은닉해요. 또 따로 한적한 곳에서 그 사람에게만 좀 이렇게 은밀하게 고쳐주시는 모습 보여줄 수 있죠. 메시아 은닉은 효과적인 사역 때문이라고 그랬어요. 제가 대학 다닐 때 그 윤형주 장로님 가수 트윈폴리오 뭐 하여간 윤형주 장로님 모셔서 이렇게 간증 집회를 한 적이 있는데 학생들이 가득 끝났거든요. 끝나고 이제 설문조사 했는데 되게 욕 많이 먹었어요. 가수가 와서 이렇게 홍보해 놓고 노래는 별로 안 부르고 예수 얘기만 한다고. 거기에 온 대학 학생들이 다 윤형주의 노래를 들으러 온 거예요. 근데 윤형주 장로님은 노래도 좀 몇 곡 하셨지만 노래보다는 자기 삶의 간증, 예수님 이야기를 더 많이 하셨거든요. 예수님에게 사람들이 몰려왔을 때 메시아 은닉을 안 하면 막 메시아 메시아 해버리면 어떤 이스라엘로부터의 해방, 로마로부터 해방 뭐 이런 식으로 폭동이나 민란이 일어날 수도 있었지만 사실은 사람들의 관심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강해를 하시기보다는 그냥 뭐 예수님에게서 호기심, 기적, 치유, 축사 이런 것들을 기대했기 때문에 효과적인 사역이 어려웠겠죠. 어쨌든 이 사람만 따로 데리고 오면서 인격적인 둘만의 그런 어떤 치유 사역인데요. 하나 좀 독특한 것이 한 번에 다 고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굳이 말씀으로만 고치실 수 있었을 텐데 이 사람에게 눈에 침을 뱉으시면서 안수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신 것은 저는 뭐 그게 꼭 필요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은 그렇게 안 해도 고치실 수 있지만 이 사람의 믿음을 위해서 하신 것 같아요. 예전에 뭐 이창호 바둑 기사가 이창호인지 모르는 어떤 할아버지에게 기원해서 바둑 한 수 두자고 해가지고 그냥 두는데 그냥 그 할아버지에 맞춰서 바둑 두셨대요. 이창호인 줄 모르고 둔 거예요. <laughs> 그 할아버지는 내가 이창호인데요? 이러면서 이렇게 하지 않고 그 할아버지에 맞춰서 뭐 실력의 차이가 엄청 컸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할아버지 수에 맞춰서 이렇게 바둑을 두었다는 말을 듣고 되게 좀 감동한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뭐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시대 사람들의 수준에 맞춰주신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 상황, 그 사람들에게 맞춰주면서 그냥 고쳐주시는 거죠. 고치는데 한 가지 특이한 게 한 번에 낫지 않았어요.
한번 이렇게 했는데 뭐가 보이냐고 했더니 나무들이 걸어간대요. 나무 같은 것이 걸어가면 정상이 아닌 거잖아요. 맹인이 눈을 뜨긴 했는데 보이긴 하는데 완벽하지 않은 거죠. 그래서 다시 안수해 주시니까 모든 것이 이렇게 단계적 치유를 하셨어요. 이 맹인에게 있어서는. 그래서 한 번에 완전히 고치실 수도 있었지만 단계적으로 치유하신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제자들의 사역도 그렇고 우리의 믿음도 그래요. 예수님이 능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지금 이게 갈릴리 사역의 마지막 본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길 위의 사역이 가는데 그게 제자도거든요. 십자가를 향해 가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믿음 생활이 한 번에 딱 눈 뜨지 않죠. 그냥 떠요. 뜨긴 뜨는데 그냥 조금 뜨죠. 그래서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요. 나무는 걸어가는 게 아닌데 그런 믿음으로, 그럴 때 그 다음 주님께서 다시 안수하시니까 그 눈이 나아서 이제 모든 것이 나무는 서 있고 사람들은 걸어가고 제대로 밝히 보이는 것처럼 이 사람도 그렇게 단계적 치유하듯 제자들도 그렇게 되거든요. 정확하게 눈 뜨는 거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죠. 십자가도 경험하고 부활하신 주님도 만나고 성령이 임하고 그 후에야 비로소 이게 단계적으로 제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깨우쳐 가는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는 순간 한 번에 모든 것이 다 그냥 바로 눈 뜨지 않죠. 단계적으로 서서히 서서히 계속해서 더 분명하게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복음에 대해서 깨우쳐지고 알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우리의 눈을 열어달라고, 또 우리의 눈을 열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고. 코로나 바이러스 보면서 제 요즘 좀 이렇게 잠 많이 못 자거든요. 그냥 자꾸 깨요. 깨는데 꼭 악몽을 꾸기도 하고요. 교우들이 이렇게 걱정하다가 깨요. 그래서 좀 가끔 영상 보면서 목사님 얼굴이 왜 이렇게 피곤하냐고, 잠을 못 자서 그런다고. <laughs> 염려 많이 돼요. 아무리 이렇게 염려해도 소용없지만, 기도할 수밖에 없지만, 목사는 우리 교우들 가정 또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빨리 코로나 바이러스가 사라지고 경제가 회복돼야 될 텐데, 그런 염려하는 중에 우리 교우들이 힘든 우리 집사님 식당에 가서 같이 모이기도 하고 어떻게 도우려고도 하고 이런 모습들 보면서 굉장히 이렇게 감동받을 때가 많아요. 힘들 때는 서로 도와야 되겠죠.
예수님께서 굶주리는 사람들 불쌍히 여기면서 일곱 광주리가 남을 만큼 배불리 먹게 해주셨던 것처럼 지금은 우리가 우리의 가지고 있는 오병이어 또 칠병이어의 떡과 물고기들을 주님 앞에 드리면서 우리가 가진 건 비록 작지만 주님의 능력이 우리의 헌신에 더하셔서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고 이 위기를 견뎌낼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점점 점점 그런 순종을 통해서 더 밝아지고 더 밝아지고 더 밝아지는 그러한 영적인 신앙생활, 성숙해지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로 온 나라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특별히 자영업과 또 중소기업 또 대기업 할 것 없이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하나님, 어려움 가운데 처한 많은 나라 또 이 땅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이러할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더 겸손히 설 수 있기를, 굶주리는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적으로 그들을 먹이셨던 주님, 우리에게도 기적과도 같이 찾아오셔서 가정 가정 회복될 수 있도록 먹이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또 그렇게 일하실 수 있도록 우리의 칠병이어를 주님의 손에 드릴 수 있도록 주님 나눔과 사랑의 실천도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우면동교회 모든 교우들 가정들을 붙들어 주시고, 지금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들, 또 공무원들, 또 환자들과 그 가족들, 또 하나님께서 이러한 차제에 신천지라는 이 악하고 부도덕한 집단들, 이만희라는 하나님을 믿지도 않는 그 우상 숭배자에게 하나님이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수십만의 신도들을 미혹하여 함께 끌고 지옥으로 가는 그 불신자에게, 그 악한 죄인에게 주님 하나님의 심판을 내리셔서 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서 자신의 죄를 자복하든지, 아니라면 속히 그 신천지와 이단이 그 외에 많은 수많은 이단들이 다 무너지고 드러나서 이 땅의 백성들이 그 거짓 이단에게서, 사이비 집단에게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을 열으셔서 더 밝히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개인 기도하겠습니다.